평양 산정현교회는 저희 장인이신 송희섭 장로님, 저희 장모이신 방균영 권사님에게는 어, 정말 믿음의 고향이자 삶의 전부였어요. 주기철 목사님 그 일사가고 신사참배 반대할 때도 같이 계셨고 정말 그 가족을 열심히 잘 보호하고 섬기셨던 것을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가끔 말씀해 주셨는데 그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인해서 옥중생활을 고생하고 계실 때 가족들이 너무 힘들고 또 교회가 문이 닫히면서 그 여러 가지 생활고를 겪게 됐었을 때도 저희 장모님하고 또 저희 장모님의 시어머니이신 정경모 지사님이 그 형사들을 피해가지고 저 그 쌀이나 이런 음식을 몰래 집안으로 많이 던져드렸다고 하는 얘기 제가 들었어요. 그리고 또 그 사모님, 오조모 사모님의 그 최후까지도 같이 하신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송희섭 장로님이나 또 이 방균영 권사님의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분들의 그 이 평양 상견 산정현교회에서의 신앙은 이런 신앙이 아니고 목숨을 걸고 하는 신앙. 그러니까 잘못 믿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죽음을 초월한 정말 결사적인 믿음을 하신 거죠. 저희 장인 장모님은 이 산정현교회를 진짜 사랑하셨어요. 그래서 뭐 모든 게 교회 중심이 되고 또 교회에서 필요한 게 있다고 하면 뭐 시간과 또 물질적인 거나 전혀 아끼지 않고 모든 거를 다 주셨죠. 그래서 저희, 저희 장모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병원에 입원해서 소천하시기 하루 전날까지도 하루도 빠짐없이 그 새벽 기도를 오셔가지고 예배 보고, 저희 장모님이 이 새벽 기도에 안 계시면은 저희 목사님 불안하다고 할 정도였으니까 그 정도 열심히 계고, 또 저희 장인어른도 정말 교회 열심히 잘 섬기셨어요. 그래서 하여간 뭐 어떤 때 보면 제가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모든 게 다 교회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조금 좀 뭐라나 이 주변 사람들, 그 자녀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도 사실 있어요. 근데 지금 지나서 생각해 보면은 결국은 그 천국이 소망이었던 거죠. 아, 그 뭐 그 두 분은 정말 대단하세요. 그 삶의 목표가 그냥 신앙이죠. 제가 같이 생활하는데 장인 장모님하고 항상 좀 이렇게 같은 교회 다니고 동도교회, 산정이 같은 교회 다니면서 집도 가까이 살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제가 좀 이해하지 못한 부분도 있어요. 너무 좀 지나치게 교회 중심으로 사시는 게 아닐까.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오로지 삶의 중심이 교회, 믿음.
뭐 오로지 그거죠 뭐.
저희 할아버님은 뭐 여러분들이 뭐 다 생각하면서 의사로서는 뭐 큰 업적을 남기셔서 뭐 대한민국 최초로 간 대량 절제술도 하시고, 그다음에 이제 청십자 의료보험조합도 만드셔서 이제 그 영세민들을 위해서 많은 생, 어, 사회 활동을 하셨는데, 이 모든 기반은 다 이 기독교 정신. 그 항상 제가 이제 의사가 됐을 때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은 환자를 불쌍히 여기고 가족같이 여기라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 것처럼 항상 그 저희 할아버님이 모든 거를 하실 때는 항상 이제 그 주님의 뜻대로라는 말을 항상 하셨고요. 뭐 어려운 일이 닥쳐도 다 이거는 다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다, 항상 이런 말을 하셨고요. 기도하면은 모든 게 다 응답을 받을 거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던 게 아마 그 모태신앙에서부터 오는 그 할머님에서부터, 증조 할머님에서부터 오는 그러한 그 신앙적 가치가 굉장히 컸던 것 같고요. 또 저희 할아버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본인의 그 이런 부를 축적하지 않고 이렇게 그 생활하셨던 거는, 저희 할아버님이 남쪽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도와주게 되면은 북에 남긴 가족들을 누군가가 도와줄 것이다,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돌봐줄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갖고 계셨고요. 제가 이제 그 주일학교를 다니기 전에는 이제 부모님 손을 잡고 주일마다 산정현교회를 갔었고요. 제가 거기서 유아세례도 받았고 제 동생도 거기서 유아세례를 받았고요. 또 할아버님이 서울, 부산을 왕래하시는 경우에 할아버님이 오셨을 때는 항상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그 송장로님 댁에 가서 같이 점심도 먹고 또 이렇게 또 저녁까지 먹고 이렇게 해서 그냥 뭐 주일 하루를 이렇게 김영로 장로님 댁하고 전부 다 같이 주일 하루를 보내는 그런 일과를 대부분 다 보냈고요. 여상원 장로님도 저희 어머님이 송미령 권사님하고 이렇게 중매를 쓰셔서 <laughs> 결혼을 하신 그런, 그러니까 뭐 거의 다 사촌 관계라 이렇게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송리섭 장로님께서 그 당시 구십칠 년에 굉장히 큰 돈이죠. 오천만 원을 선뜻 내시면서 이 기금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농촌 마을에, 오지 마을에 다니면서 의료 선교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해외에서는 두 차례 의료 선교를 하고 있는데, 라오스하고 캄보디아에서 이제 라오스의 선교사님과 캄보디아의 선교사님들하고 같이 사역을 하면서 이제 지내고 있고요. 또 국내에서는 또 이제 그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그런 환자들하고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같은 이제 사업 영역을 조금씩 넓혀나가고 있는 그 축에는 또 여러 뭐 후원하시는 기업도 있지만 산정현 교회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으면서 항상 목사님께서 이렇게 항상 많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정말 그 항상 저희 걱정해 주시고 항상 기도해 주시고 이러면서 지금까지 무사히 잘 지내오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
네, 방금 인터뷰를 해주셨던 분 중에서 여상원 장로님을 저희가 무대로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장인어른 되시는 송희섭 장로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분이 평양 산정현 교회 때부터 그러니까 주기철 목사님, 장기려, 조만식 이 세 분과 참 막역하게 지내셨던 사이 같아요, 장로님.
그 천구백삼십육 년에 주기철 장로님이 평양 산정현교회 부임하셨죠. 그때부터 어, 저희 장인 가족들도 장인의 그 시어머니, 어, 친어머님 정경봉 집사님 이렇게 해서 아주 가깝게 지내셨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굉장히 교회가 상당히 부흥이 됐는데 그 신사참배 거부로 인해서 교회가 핍박을 받게 되고 또 우리 주 목사님이 투옥이 되셨죠.
네.
그러면서 교회가 이제 폐쇄가 되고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너무 어려워졌는데 그때 이제 저희 장인 장모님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, 그 가족들이 끼니를 거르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셨고 또 그 주 목사님한테 사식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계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막상 어, 해방이 되니까 아, 이제는 좀 살만하나 보다 했더니 또 이제 공산 치하가 되면서 이 예배드리기가 어려워지니까 이 뭐 주기철 목사님의 막내 아들 주광도 장로님, 조만식 장로님의 가족들, 또 주기철 아까 보여드린 그 장기려 장로님의 그 둘째 아들 장가영 장로님 이렇게 해서 남쪽으로 내려오셔고 그 다음부터 아주 그분들이 다 모두 한 가족처럼 아주 친하게 지내게 됐죠.
네. 네. 네.
예, 그렇군요. 후손분들이 이렇게 믿음 안에서 어, 이렇게 어, 가족처럼 지낸다는 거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아, 영상을 보고 또 우리 장로님 간증을 들으면서 제 부러웠던 게 어, 사실은 어, 저는 중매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알아서 찾았거든요. 그런데 뭐 조만식 장로님, 뭐 장기려 박사님, 뭐 이런 중매로 결혼을 하게 됐다.
어, 네.
그러니까 아, 참 부러운데.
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.
어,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, 그죠?
그쵸.
예.
그 조만식 장로님의 막내 따님이 조선부권사님이세요. 제가 완전히 소천하셨겠죠. 그런데 그분이 중매를 서줬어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저를 그 저희 장인 장모님한테 소개를 했는데 영 마음에 안 드셨던 거예요, 제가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건 아니다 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그 장기려 장로님하고 그 가족들이 우리 장인 장모님한테 아, 그 정도면 됐구만 뭘 더 원하냐 그렇게 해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거의 강제로 어, 이렇게 맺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도와주셨네요. 어. <laughs>
그래서 제가 결혼할 때도 그 장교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기도도 해주시고요.
네.
아,
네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의사로서 또 의대 교수로서 이제 어, 그 나가는 길에 우리 장로님이, 장교 장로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.
그랬군요.
네.
그래서 제가 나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또 지도해 주시고 그러셨죠. 그 장교 장로님이 저 의과대학의 또 스승이기도 하세요.
아, 그러시군요.
그렇군요.
음.
아, 장기려 장로님의 손자이신 그 장혁규 교수님 인터뷰를 하셨는데요. 하필 또 의료 봉사 일정이 저희 녹화날하고 딱 맞아가지고 이 자리에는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.
음.
근데 그 인터뷰 중에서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면 북한에 있는 내 가족들을 또 누군가 돌봐주겠지,
음.
음.
그 말을 듣는데 굉장히 좀 찡해졌습니다.
예.
네, 올포원 가족분들도 이렇게 찡하게 보시던데 궁금한 점이 있으면 또 무-, 물어봐 주시죠.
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제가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려서 뭐 제작진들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데 저 오늘 올포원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오늘이 제일 재밌어요.
음. 제일 좋아요? 제일 재밌어?
제일 재밌어요.
<laughs> 제일 재밌어요?
이게 역사의 산 증인들을 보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게 하고 제가 주기철 목사님 관심이 참 많았어 갖고 어릴 때
어, 그러니까요. 음.
음.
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었거든요. 글도 많이 읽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산 증인이 앞에 계시니까 장인어른께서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욕하고 이런 건 없으셨었어요?
네.
<laughs> 아니 평소에 어떤 얘기를 많이 하시는지 너무 궁금하고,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실 그 한창 교회가 막 부흥하고 있을 때 그때 순교하셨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거든요.
음.
은퇴하신 지 이제 오래되셨는데 그럴 때 사실 교회들은 되게 막, 막 요동이 일어나거나 예, 동요가 되는데 혹시 그런 일은 없으셨는지 궁금해요.
저 동요가 되죠. 음.
저 궁금한 게 너무 많죠.
음.
그 목사님이 순교하시기 직전에 이제 교회가 폐쇄가 먼저 됐죠.
아,
그때는 성도들이 우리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주 목사님 신앙심만 아주 투철하신 게 아니라 아주 겸손하시고 검소하시다고 들었어요.
아,
그래서 그 주 목사님한테 이제 뭐 이렇게 선물이 오거나 그러면은 주 목사님이 본인 쓰시지 않고 그거를 어려운 성도들한테 다 나눠주셨대요.
아.
그래갖고 모든 성도들이 주 목사님은 뭐 여러 가지 면에서, 그러니까 뭐 믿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보면 모든 면에서 존경하셨죠.
음, 음,
그러다가 교회가 폐쇄되고 나서도 각 가정에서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교회가 계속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이 계속 유지가 됐죠.
음, 어,
그러다가 이 해방이 되면서 이제 겨우 이제 예배를 제대로 볼 수 있나 보다 했던 또 공산 치하가 되면서 뭐 이 주일날도 예배를 못 보도록 학교를 개교를 했대요.
음, 음, 어,
수업을 하도록. 그래서 저희 그 장인의 동생 그 송인근 장로님 같은 경우에는 예배를 보기 위해서 아예 학교를 중퇴를 하고
아.
와, 야, 대단하시.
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를 봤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이 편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진짜 겸손해지게 되는데요.
그러게요.
그 가까이서 장인 장모님의 신앙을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느껴지셨던 거를 조금 나눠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
음.
뭐 말씀 그대로 어, 저는 참 이해를 못했었어요, 처음에는. 이게 항상 모든 게 교회 중심이기 때문에 그 저희 장인 장모님 뭐 두 분 다 교회 일이 모든 생활에서 제 우선이었어요. 그래서 뭐 교회 일이라고 하면 뭐 발벗고 나서 가지고 뭐 그냥 세상에 오히려 자녀보다도 가족보다도 교회가 먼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구십일 년도에 미국에 이제 연수 한 이 년 가까이 연수 갔는데 가자마자 이제 미국에 저희 집에 오셨는데 한 이 주간 계시면서 매일 교회에다가 전화를 한 십 분, 이십 분씩 거시는 거예요. 그때
국제전화를.
어, 비싼데
국제전화요금이
그러니까.
그때는.
그래갖고 이 주 동안 계시면서 전화요금이 몇천 분이 나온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때 에이티앤티라는 그 전화국에서 저한테
그 당시에.
네.
연락이 왔어요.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. 전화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혹시 전화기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그랬었습니다.
어. 음. 아, 그러셨군요.